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진정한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? 부천 크리스토퍼로 오십시오. 부천 크리스토퍼.
기호 삼 번 바른미래당 이준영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.
요즘에 저 그 지금 어떻게 보면 삼선이시죠, 이번에?
네, 그렇죠.
예.
이번에 당선되면 삼선이 됩니다.
이번에 후보로 지금 도전하고 또 삼선에 도전하셨는데 어, 지역 유권자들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먼저, 어, 저의 지역구인 괴안동, 범박동, 역곡 삼 동, 옥길동 주민 여러분들께 에, 대단히 반갑고 고맙다는 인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
지금 그 가장 시급한 현안이 이렇게 저 뭐 시의원, 현 시의원이시니까 가장 시급한 현안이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?
아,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부천시는 중상동 신도시와 그 나머지 구도심이 아, 이렇게 혼재해 있는데 에, 신구도시 간의 균형적 발전이 가장 아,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아, 마 다른 시의원들과 특별히 다를 바는 없습니다만은 아, 지난 사 년 동안 아, 새벽서부터 밤 늦게까지 아, 지역민들을 만나고 어, 지역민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어, 지역 발전을 시켜나가는데 중점을 두고 어, 일을 해왔습니다. 아, 우선 아, 우리 괴안동이나 역곡 삼 동 같은 경우는 아, 정말 그 구도심 중에 구도심입니다. 특히 주차난이 매우 심각합니다. 아, 우리 괴안동에는 아, 육 다시 십이 번지에 공영주차장, 지상 삼 층짜리 공영주차장을 아, 건설하고 어, 역곡 삼 동에는 아, 평면 주차장 사십사 면짜리 주차장을 아, 건설하고 어, 이 밖에도 어, 세 군데의 경로당을 아, 새로 건설 재건축하게끔 아, 모든 것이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만은 교통 문제, 주차 문제, 뭐 또는 우리 그 주민들의 에, 생활 체육 공간 문제, 여러 가지 그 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만은 특히 아, 괴안동, 역곡 삼 동은 이 부광로, 이 역곡 남부역을 기준으로 해서 쭉 뻗어 있는 부광로, 그 다음에 괴안 동사무소 앞으로 해서 쭉 뻗어 있는 범안로, 이 도로들은 아, 많은 교통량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교통량을 좀 분산시켜서 어, 교통을 좀 원활히 해주고, 어, 그리고 각 동별로 어, 공영주차장을 신설해서 주차난을 좀 해소시켜주는 것, 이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마 어느 지역 못지않게 다문화 가족도 대한민국에 와서 굉장히 어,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. 또, 또 문제도 많습니다. 뭐 다문화 가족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지금 바로 제가 서 있는 곳이 역곡 아, 남부역입니다. 이 건너편으로만 하더라도 아, 이 다문화 가족들이 상당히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아, 물론 이 다문화 가족이 아, 우리 경제에 도움을 주는 측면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아, 또 다른 문제점, 기호 삼 번 바른미래당 이준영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.